오. 오늘 간단하게 소곱창. <laughs> 맛있어, 맛있어. 오늘 소곱창에다가 요거랑 Cheers. 일요일. 이거 먹고 또 약속 가야 돼요. 참 잘 나와요, 밀크티가. 풀이 더 많아. 깨끗하다. 모자 어쩌냐, 머리 너무 눌려가지고. 배가 너무 고파. 지금 첫 끼예요. 저녁인데. 더 컸으면 좋겠다. 좀 얘기한 건데. 뜨거워요. 술을 새로운 걸 사 먹을까 했는데 이미 지금 냉장고에 술이 너무 많아가지고. 다 먹을 거예요. 오! 아니 근데 난 이게 잘 안 취하더라고. 내 생각? 소스 떠서. 김. 김은 그냥 그래. 한번 먹어볼게. 맛있을 수도 있잖아. 밥 볶아 먹으면 딱인데. 생각보다 안 컸어요. 기대를 너무 많이 한 거지. 일요일에 다들 뭐 하세요? 저는 드라이브 가요. 사줘요. 되게도 많다 생각했는데 모자르구나. 매일 늦게 하니까 매운 거 먹으려니까. 내일 월요일. 오늘 일요일. 아까 마지막. 이거 겁나 빨간데? 화면 안 보이나? 맛있겠다. 염통 추가. 나 염통 생으로 처음 먹어. 볶음밥이 제일 좋아.